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몇 가지 참조를 해야 될 거는 지금 신은 없는 상태니까 뭐 오행에 대해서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는 모르는 상태죠. 근데 일단은 이 6자리 글자로 봤을 때 궁합 중에 이제 오행론으로 보는 궁합이 있는데, 이제 나한테 없는 오행을 상대방이 가지고 있을 때 나한테 좋은 작용을 하게 된다. 혹은 이제 나한테 필요한 용신이라던가 이런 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상대방한테 있으면은 좋은 연인이 되게 돼 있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오행적인 논리, 뭐 이런 궁합 방식들이 있는데요. 일단 지금 보게 되면 6월이기 때문에 구준엽 씨에게 뭐 필요한 정병을 지금 서희원 씨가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둘 사이는 이제 좋은 부부 사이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식의 궁합으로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근데 서희원 씨 사주에서도 6월인데 필요한 게 원래 보면은 불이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그럼 그렇게 되는 것 같으면은 구준엽 씨에게만 좋은 궁합이 되는 거죠. 서희원 씨에게는 딱히 별로 뭐 좋거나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거고요. 그러면은 그걸 좋은 궁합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일단 자기 사주 내에서 또 이제 배우자 자리 궁들을 여러 가지 보게 되면은 일단 서희원 씨 같은 경우는 이 묘유충이라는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내 배우자 자리와 사회 자리 그렇게 되는 건데, 보통 이렇게 가진 사람들을 보고 당신은 이제 이혼을 할 수 있다, 또는 늦게 결혼을 해라, 뭐 이런 소리를 많이 하게 되는데, 틀린 말은 아닙니다. 틀린 말은 아닌데 왜 그렇게 되냐 하면 이게 그 자기가 바랬던 모습하고 굉장히 달라져서 그래요. 그러니까 연애할 때는 코드가 맞아요. 내 연애 상대가 나랑 코드가 맞아요. 나도 나를 엄청 이해해 주는 것 같고, 나와 이제 뭐 먹는 것도 비슷하고, 그 다음에 활동하는 것도 비슷하고, 생각하는 것도 비슷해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그런 모습을 원해서 연애를 했죠. 그러다 보면 연애를 하다 보면 마음이 너무 잘 맞다 보면 이제 결혼으로 넘어가게 되잖아요, 사람이. 근데 결혼을 해가지고 배우자를 만들어 놓고 보니까 다른 거야. 달라. 내가 배우자한테 바라는 건 나의 먹여 살려주고, 그 다음에 그 보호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내 배우자가 좀 돈도 좀 많이 벌고, 아니면 고정적으로 잘 벌고 잘 살고, 그러니까 내 배우자가 나의 잘 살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랑 이제 사람이 보면은 연애 때 기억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배우자를 만나서 사는 게 또 살아가게 되잖아요. 그럼 거기서 이제 충돌을 하는 거야. 내 입장에서 보면은 나는 둘 다 원하죠, 사람은. 왜냐하면 연애 때 하는 모습도 나 원하고, 그 다음에 배우자한테 바라는 모습도 내가 원하게 돼 있죠.
근데 그 두 가지의 괴리가 너무 컸던 거지. 그게 이제 묘유충의 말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뭐 또 여기서 또 공망이 있나 없나 본다고 하면은 신에서 이제 경신 다음에 신묘로 넘어가서 신, 임계, 그럼 오미가 공망이 되죠. 그럼 그건 공망은 없어요. 그 다음에 또 연공망으로 본다고 치면 병진에서 넘어가서 병, 정, 무기, 경신, 임계, 그 다음에 자축이 공망이죠. 그 다음에 그럼 연공망도 없는 상태예요. 근데 여기서 또 보면은 오미 때 공망이 있었다. 일공망으로 볼 때 있더라. 경신, 임계. 그러니까 당신은 여기서 결혼을 했으니까 또 연인을 만났으니까 또 뭐 이혼을 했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볼 수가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틀린 말은 아닙니다. 틀린 말은 아니고, 그러니까 아예 근거 없고 맞지도 않고 그런 말은 아니란 소리예요. 그것도 조금 이제 일반 사주가 일반적으로 사주를 봐도 맞는 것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왜냐하면 수천 년 동안 내려오면서 만들어진 방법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의 임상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혼을 하게 된 문제는 결국에는 배우자가 내가 바라는 모습의 배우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먹고 사는 데에 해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나를 이제 부귀영화를 시켜주는, 그 다음에 나를 이제 나보고 일하라고 하지 않는 그런 배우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정리를 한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이제 2022년에 이제 이혼 소식이 됐다는, 이혼이 됐다고 한다면은 2022년인 같으면은 올해죠. 임인년이니까 내가 선택을 한 거예요. 내가. 배우자의 문제에 내가가 들어갔죠. 그러니까 남 때문이 아니고 내가 선택을 해서, 여기서 보면 인묘는 또 뭐 형충파나 이런 건 아니지만 배우자가 보면은 늘어난 상태인 거죠. 그죠? 늘어나 버린 상태고, 그 다음에 임인년이 오게 되면 연에서 보게 되면 또 보면 내가 법적인 문제를 신청을 하게 되거든요. 내가. 그렇게 되니까 내가 이제 결혼 생활을 정리를 한 거죠. 그러니까 뭐 남편이 하자고 해서 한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이 부추겨서 하자고 한 것도 아니고, 내가 결혼 생활을 그 다음에 문서적으로도 그렇고 정리를 하게 됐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보면은 또 보면은 월에서 그러니까 사회에서 내가 연애를 하는 것도 저게 이제 연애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게 아니고 다른 사람 때문에 했는데, 올해 이제 이분한테 사주를 저한테 보러 오면은 제가 꼭 해드리는 말이, 올해는 당신이 이성 문제, 직업 문제에 대해서는 스스로 판단해서 살아가세요 라고 반드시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도 이제 이성 문제가 생긴 거잖아요. 거기서 이제 스스로 판단대로 살아야 속병이 안 나기 때문에 그렇게 또 뭐 솔직하게 정상적으로 이해가 가는 방식은 아닙니다만은 그렇게 하면 됐고, 그렇게 하면 되셨고, 그 다음에 구준엽 씨 같은 경우는 저게 보면은 연애할 때는 연하가 좋거든요. 왜냐면 내가 이것저것 챙겨줄 수 있고 내 말 따라주고 그 다음에 그런 모습이 이쁘고 그래서 그런데 이게 결혼으로 넘어오게 되면 나와 이제 모든 게 맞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좀 뭐 그러고 있는지 서로가 그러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서희원 씨 같은 경우도 그렇고 구준엽 씨 같은 경우도 그렇고 서로 자기에 대해서 이제 많이 맞춰주면서 날 알아줘 이런 단계에 둘 사이에 부부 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럼 그렇다면 괜찮죠. 서로 취미도 좀 맞게 하시고 그 다음 음식도 서로 간에 좀 같은 것도 하고, 그러니까 같이가 필요하죠. 같은 거 해 나가는 거. 그렇게 된다면 부부 사이에 뭐 이상이 없을 것 같고, <coughs> 이제 구준엽 씨 같은 경우는 임인년이 들어오게 되면 생각보다 자기가 한 건 없어요. 자기가 한 건 없고, 왜냐하면 올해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없거든요. 근데 시를 정확하게 모르는 상태니까 거기서 어떻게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 기본적으로는 문서 문제에 대해서 자기가 딱히 원래도 올해는 운이 내가 직접 하는 운이 아니었고, 사회적으로도 내가 직접 하는 게 아니고, 뭐 부부관계나 이런 것도 또 친인척 관계나 이런 것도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다 만들어진 상태거든요. 이게 보면은 3월달 3월이 계묘. 계묘 같으면은 그때 움직였네. 지금 보니까 이제 구준엽 씨가 달운에서 움직였는데, 좋은 선택이라고는 제가 말씀을 잘 못 드리겠어요. 구준엽 씨 자체에서의 좋은 선택이라고는 말을 못 드리겠고, 근데 일단은 뭐 그렇게 됐네요. 그렇게 됐어요. 또 뭐 여기에 천간에 이제 계수가 있으니까 또 여자가 나랑 똑같은 모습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 한 번에 갔다 왔다 또 이런 식으로 또 사주적으로 이제 해석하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은 축중의 계수가 있으니까 이게 이제 축중의 계수가 또 보면은 천간에 물이 올 때 그렇게 또 된다는 이런 의미도 뭐 그렇게 풀어주시는 분도 있을 수가 있고요. 여자 쪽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면 남자가 이제 보면은 남자의 모습을 한 사람이 병화가 있고 정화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둘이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또 해석을 할 수가 있어서, 근데 이렇게 태어나셨다고 해서 뭐 두 번 간다거나 이혼을 했다거나 그렇게 안 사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상대방에게 이제 사주에 대해서 풀어주실 때 그런 말씀을 안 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상대방이 먼저 제가 이제 이혼을 하고 재가를 준비한다거나 혹은 이혼을 준비를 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 근데 굳이 뭐 집에 아무 상대방에서 말도 안 꺼냈고 그 다음에 아무 문제도 없는데 당신은 이성이 둘이다, 그러니까 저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laughs> 말씀을 하시는 건 전혀 좋지 못한 일이니까 그런 해석은 하지 않으시는 편이 좋습니다. 가급적이면 나쁜 말이나 이런 것들은 안 하시는 편이 좋죠. 근심 걱정도 안 시키는 편이 좋고요. 또 그것 때문에 이 사주가 또 그렇게 된다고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도 기억을 하시고. 그러면서 뭐 여튼 궁합에 대해서 이것저것 이야기를 드렸는데, 사실 앞으로 어떻게 되겠냐고 봤을 때는 서희원 씨 같은 경우는 올해 자기가 계획한 대로 이것저것 잘 됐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것저것 계획한 대로 잘 됐거든요. 그래서 근데 구준엽 씨의 사주를 보게 되면은 뭐 시가 지금 뭐 없는 상태라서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 뭐 그냥 상황이 그렇게 되니까 뭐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근데 일단 결혼을 함에 있어서 여자한테 좋은 시기에 지금 운이 움직였거든요. 여자한테 좋은 시기에, 항상 결혼은 남자한테 좋은 시기보다는 여자한테 좋은 시기에 움직이는 게 부부 생활하기에 좋아요. 근데 서희원 씨의 사주를 보니까 여자가 이제 움직이는 시기에 좋은 때고, 올해가 2022년이 그러면서 뭐 스스로 정리할 거 하고 얻을 거 얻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두 부부 관계에서 크게 앞으로 나쁘게 될 것이다, 뭐 이상이 생길 것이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서희원 씨가 잘 계획을 해서 부부 생활을 잘 이끌어 나갈 것이기 때문에 뭐 그거는 뭐 갑작스럽게 이혼을 또 한다던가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결혼이라는 게 그런 게 있잖아요. 내가 이제 결혼을 할 때 내가 계획을 쫙 짜놨어요. 그러면은 뭐 그걸 달성할 때까지 별 뭐 이혼이라거나 이런 문제를 잘 안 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서희원 씨는 지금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 사람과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뭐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자기 가족만 딱 보면 되니까 어른들 모시고 이런 것도 딱히 그럴 필요가 없고 그러면 딱 되니까. 또 남자가 보면은 남자 쪽이 이제 결혼을 할 때 함에 있어 가지고 운이 좋은 상태도 아니고 나쁜 상태도 아니기 때문에 이러면 남자들은 그냥 결혼 생활을 그냥 해요. 그냥 하고 그냥 하기 때문에 이제 딱히 뭐 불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적거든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결혼을 할 때는 자기한테 좋은 운이기보다는 그런 운도 괜찮은데, 자기한테 좋은 운때 결혼을 해도 괜찮은데 아무 일도 없는 해에 결혼을 해도 괜찮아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봤으니까. 이렇게 또 시기가 보니까 서희원 씨에게 괜찮았다. 괜찮은 시기였다. 뭐 이래저래 만나서 사귀고 결혼하고 혼인신고하고 그렇게 하긴 했지만 구준엽 씨는 반드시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흘러가니까 뭐 그래 그게 나쁘진 않으니까 그냥 저냥이니까 뭐 이렇게 저렇게 다 해버린 거죠. 그래서 이 두 분은 서로가 서로를 닮도록 노력을 한다면 더 좋은 부부 생활을 하실 수가 있을 것이고 별다른 문제 없이 살아가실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또 두 분이서 이제 조금 대운에서 환경을 보게 되면 이 시기에는 아기도 있는 게 좋은데, 근데 그게 이렇게 되면 뭐 그냥 서로 청춘인 것처럼 살아야죠. 살 부딪히면서 뭐 자주 붙어 있고 자주 만나고. 여자분한테 아이가 있나요? 그럼 기사에서 그때 나왔던 게 뭐 남편이 애들 안 보여주겠다 뭐 이런 거는 제가 잘못 본 모양이에요. 그런 것 같으면은 애기들 기르면서 뭐 여자 쪽 아이 기르면서 그렇게 가정생활하고, 요럴 때는 조금 제가 봤을 때 환경상에는 합치는 게 좋을 걸로 보입니다. 서로가 합쳐가지고 떨어져 있기보다는 합치는 게 더 좋아 보이고 둘 다 이게 좋아 보이고, 그러면서 천천히 가정생활을 해나가시면 뭐 말년까지도 재밌게 사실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제가 임상한 방법에 대해서도 시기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일반적인 사주 방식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항상 일반적인 방식에서 설명을 할 때 조심을 하셔야 될 게, 일반적인 사주 방식은 이제 좀 나쁜 말이나 단어들을 좀 쓰게 됩니다. 상대방한테 좀 싫은 소리 이런 것들을 하게 되죠. 근데 중요한 건 이 서희원 씨의 생년월일하고 같은 사주가 이 전 세계에 적어도 한 50명에서 100명은 있을 겁니다. 그럼 그 중에서 이혼을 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그냥 결혼을 안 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가정생활을 그냥 유지하고 평범하게 잘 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모두에게 맞진 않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사주 방식으로 풀게 되면 말씀을 하실 때, 항상 이제 사람에게 말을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기 마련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그것보다는 이 사람이 원하는 배우자의 상이 어떤 건가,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원하고 있던 연애를 할 때 바라는 건 어떤 건가, 이게 차이가 있거든요. 연애 때 바라는 모습이 있고 내 배우자한테 바라는 모습이 있어요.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럼 그 모습을 내가 이제 볼 때, 상대방을 볼 때 연애 때 이런 행동을 해주길 바라는데 상대방이 전혀 그런 행동을 안 한다. 그럼 연애를 관두겠죠. 그 사람하고 인연이 끊어지겠죠. 그 다음에 결혼을 했는데도 배우자의 모습이 내가 이렇게 바랬는데 그걸 안 해준다면 정리를 하겠죠. 그런 상태인 거예요. 사람이라는 게. 싫은 사람하고 계속 살 수는 없잖아요. 특히 요즘 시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뭐 딱히 이혼운이란 것도 시기가 있기는 있습니다. 있기도 있고. 근데 이혼운이 있다고 쳐도 내가 상대방 배우자한테 만족을 한다면 이혼을 안 하거든요. 근데 이혼운이 없다고 쳐도 내가 그 배우자한테 이제 미련이 없고 싫으면 정리를 하거든요. 반드시 내가 가지고 있는 사주 구성이 어떤가. 뭐 여자라고 치면은 관이 많으니까 이 남자 저 남자 만나게 된다. 남자 같은 경우도 재가 많으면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게 된다. 뭐 이런 식의 해서 뭐 그런 것들은 100% 맞지도 않을 뿐더러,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맞지도 않을 뿐더러 괜히 상대방을 자극하는 말들이니까 궁합을 보실 때 조심을 하시는 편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딱히 뭐 공망이 들어온 시기에 결혼을 하던 아니면 뭐 고란살이나 뭐 고신살, 과숙살 이런 게 있다고 사주에 쳤을 때 딱히 의미 없습니다. 딱히 의미 없어요. 제가 많은 임상을 해보고 있지만 그렇게 갖고 계셔도 부부 사이 좋은 분들 많고 가정생활 잘 구성하는 분들 많고 서로 간에 죽고 못 사는 분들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런 살들 같은 경우는 또 살이 해소가 돼서 그런 거 아닙니까? 뭐 그런 의미가 이제 고란살이 갖고 있는데 고란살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나면 해소가 된다든지 뭐 하여튼 그런 쪽으로 또 있거든요. 그렇지 않아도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살로서 또 사주를 다 보려고 하시는 일은 주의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대방한테 상처일 뿐이니까요. 될 수 있으면 이 직업은 상담 직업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근심 걱정을 덜어주는 게 좋겠죠. 서현 씨 같은 경우도 있죠. 50대까지 이혼수가 있었죠. 꾸준히 있었죠. 사실 따지고 본 서희원 씨 같은 경우는 요 시기에는 30대에는 결혼하면 안 된다. 요것만 딱 나오는 거죠. 사주에서. 그러니까 이혼운하고 관계없이 30대에는 결혼하지 마라. 요게 나오는 거죠. 구준엽 씨 같은 경우도 10대, 20대에 결혼은 안 하는 게 좋죠. 서로 많이 싸우거든요. 왜냐면 집착을 하니까. 상대방한테 집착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상대방이 뭐 하는지 일거수일투족 다 파고 다니고, 특히 30대 서희원 씨 같은 경우는 내가 그런 사람이 돼버리잖아요. 문제는 상대방이 나한테 집착하는 게 아니고 내가 상대방한테 집착을 하게 되잖아.
자기도 힘들고 남도 힘들고 똑같지. 그런 시기에는 좀 안 하는 게 좋다. 뭐 50대에 지금 들어온 이 뭐 정묘 같은 경우는 딱히 뭐 남이 하는 거니까, 정묘는 다른 사람이 그렇게 살고 있는 거니까 내가 하고 있지 않으니까 딱히 문제가 없죠, 여기서는. 그죠? 그렇게 되는 거고, 서희원 씨 같은 경우는 30대만 피하면 좋았으나 그때를 피하지 못했다면 파경을 겪을 수도 있다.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같이 살아도 지속적인 부부관계의 불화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다. 그렇게 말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어느 정도 다 봤죠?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일단 서희원 씨에게 올해 오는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여자가 좋은 시기에 결혼을 하게 되면 자, 이혼을 안 하려고 들죠. 그 가정을 최소한 챙기려고 들고 최대한으로 끌고 가려고 들고 그렇게 되는 거고, 2012년에 결혼을 했다고 치면 그때를 한번 봅시다. 2011년이 16. 여자분한테 좋은 때가 아니었네. 여자분한테 나쁜 때에 결혼을 했으니까. 그래서 뭐 잘했습니다. 여튼간에 뭐 이미 지나간 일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것저것 다 됐는데. 그러면 됐죠 뭐. <laughs> 네, 그러면 이것으로 이제 두 분 사이의 궁합에 대해서는 이런 것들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사주학자 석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